네, 이 받고 나니까 더 떨리고 영광스럽다라는 생각이 막 새록새록 하거든요. 그래서 아마도 만화 부분에서 수상을 하시는 분들뿐만 아니라 후보작에 거론되는 그 자체만으로도 굉장히 설레이고 기쁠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만화 부문 역시 먼저 새 후보의 영상을 먼저 보시겠습니다. 만화 부문의 첫 번째 후보작은 김수박 작가님의 사람 냄새.
큰 공감 속에 연재 중인 만화가 주호민의 신과 함께 3부작 시리즈의 두 번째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주호민 작가님의 신과 함께.
우리 고유 사상인 가택신앙을 소재로 삼았습니다. 우리 고유의 전통 사상을 탄탄한 이야기 구조 위에 올리고 작가 특유의 유머 감각을 가미하여 가족과 삶의 의미를 되새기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 후보작입니다. 윤필 작가님의 야옹이와 흰둥이. 이렇게 수상작을 이렇게 봉투에서 꺼내는 기분이 이런 거군요. 오늘 정말 여러 가지로 <laughs> 많은 경험을 하게 되는데요. 제가 막 다 땀이 나네요. <laughs> 너무나 기쁘고 뿌듯한 상, 레드 어워드의 만화 부분 수상작은 김수박 작가님의 사람 냄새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만화부문 수상작인 김수박 작가의 사람 냄새는 평범한 택시기사가 어떻게 한국 최대의 권력 삼성에 맞서게 되는지 그려냅니다. 삼성 반도체에서 근무하다 백혈병으로 사망한 고 황유민님의 아버지인 황상기 씨의 투쟁을 통하여 과연 우리 사회에서 삼성이란 존재는 무엇인지, 거대 권력 앞에서 언론과 기관들은 어떤 태도를 취하는지 날카롭게 그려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소감. 예.
예, 감사합니다. 저거 사람 냄새는 <clears throat> 먼지 없는 방이라는 책이랑 같이 두 개가 같이 나왔어요. 예, 만화계에도 대종상 같은 그런 부천 만화대상이라는 그런 게 있는데 먼지 없는 방은 거기서 상을 받았어요. 거기는 상금도 잔뜩 주고 그러더라고요. 하여튼 퇴출당하고 거기서 뭐죠? 개평 좀 먹고 술이나 얻어먹고 그랬는데 이 상이 훨씬 영광스러운 것 같습니다.
아, 예.
진심으로. 나중에 세월이 지나도 정말 뿌듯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12월 19일 날 조금 약간 실망하고 멘붕도 빠졌는데, 앞으로 노동자들 얘기가 더 좀 외면받을까 봐서 좀 걱정도 되는데, 저런 작품들 계속 해나갈 생각입니다. 그러니까 앞으로도 좀 기대 많이 해주십시오. 그리고 김일란 감독님한테 받으니까 너무 가슴이 떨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다시 한번 축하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